안녕하십니까, 신가 일상입니다. 어, 산이 꽤 높아요. 고도가. 지금은 고성에서 통영 산도 상도 군수영지인가? 아, 오늘 오늘은 전체적으로 바람, 발음이 좀 어려운 것만 있네. 상도 수군 통제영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깔끔을 올라왔더니 내려가는 내리막길이 이제 또 시작 산 하나 넘어왔네. 상도 수군 통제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도수군 통제영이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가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. 그리고 여기는 전통 공예품 정식 판매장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아마 수군 삼도수군 통제영 입구 깃발들이 이렇게 쫙 되어 있습니다. 깃발에 가로수가 금색빛이 납니다. 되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. 여기가 삼도수군 통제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
하늘이 먹구름이 몰려다니더만. 나는 산이 얼굴밖에 안 보니까 맞지.
망일로? 네, 망일로. 어, 관광 안내소 매표소가 있네.
삼도수군 통제사 통제영. 아, 이거 뭐 이순신이 일 대 삼 대구나. 백화당, 이경준 통제사 건립, 중국 사신 손님을 맞이하는 접견실이었군요. 백화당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, 백화당. 아, 손님 접견했던 장소라고 되어 있군요. 백화당. 이 삼도수군 통제영으로 해서 세병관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넓네요. 여기가 장소도 넓고 볼 것도 많고 굉장합니다. 음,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뭐 지금 볼 게 좀 많은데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통제사가 집무하면서 했던 거야. 공방을 가려는 공, 공가무 집무실 해가지고 공례헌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. 뭐 이렇게 보면 지금 이게 다 어, 누군가 그걸 받아서 접대하고 하느라고 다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충, 총방 입자방, 총방, 말청운을 엮어 망건, 탕건, 유건 등을 말던 입자방, 흑립이나 번거지, 삭가, 패랭이 등을 만드는 곳. 아, 통영가 총방입니다. 총.